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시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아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천국 비유입니다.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비유의 의미를 감추려는 은닉성에 있습니다. 그러니 귀 있는 자는 깨닫지만 귀를 닫고 마음을 닫는 자들은 깨달을 수 없지요. 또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천국을 설명할 때 비유가 가장 적절한 수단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천국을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명시적으로 또는 직접적인 묘사를 하기가 어려울 수 있었기 때문이겠죠. 우리도 어떤 사물을 설명할 때 직접적 묘사가 어려우면 비유를 많이 하잖아요. 마치 그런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마태복음에 기록된 여덟 가지 비유는 개별적인 비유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여덟 개의 비유의 통합적인 의미도 중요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제목이 성장하는 하늘나라인데 이는 여덟 개의 비유의 통합적인 주제 중 아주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중심 주제로 오늘 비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비유 두 개와 어제 본문의 가라지 비유의 해설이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겨자씨 비유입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고 하였지요. 이 겨자씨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긴 하지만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든다고 하였습니다. 겨자씨가 나무가 된다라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요. 구약에서 나무는 큰 나라, 거대한 민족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가 지금은 작지만 시간이 흐르면 이 땅을 다스리는 나라가 될 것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새들이 와서 먹는다고 했는데 이는 이방 족속과 같은 자들이 그 영향 아래 보호받고 산다라는 뜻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은 누룩 비유이지요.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 비유는 겨자씨 비유와 같은 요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겨자씨 비유와 다른 포인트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겨자씨 비유는 겨자씨가 커지는 것에 초점을 두었다면 누룩 비유는 보이지 않는 가운데 성질이 변하여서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룩처럼 복음이 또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주 작은 것이지만 결국 이 복음, 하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가르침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변혁할 것이라는 뜻이 강합니다. 그런데 이 일이 눈에 보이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게 하지만 서서히 강력하게 일어날 것이라는 뜻이지요. 천국 하나님 나라는 지금은 작고 미미하고 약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성장하고 성숙할 것이며 하지만 사람들이 그것을 잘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일어날 것이라는 뜻이지요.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났지요. 갈릴리 작은 도시에서 사신 예수님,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죽음을 맞이한 예수님이지만 결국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전한 복음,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은 이 세상 곳곳에 전해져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회복하고 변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을 묵상할 것인데요. 이 단락은 어제 본문의 가라지 비유의 설명입니다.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바로 설명하지 않고 집에 와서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신 이유는 이 비유의 심각성 때문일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을 배척하거나 거부하는 자들이 있는 데서 이 비유의 뜻을 설명하셨다면 예수님은 바로 체포되거나 돌에 맞으셨을지도 모릅니다. 이 가라지 비유에서 사용된 소재를 예수님은 일대일로 매칭해서 설명하십니다.
밭은 세상이고요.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 예수님 자신입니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이고 추수 때는 세상 끝이며 추수꾼은 천사이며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례적으로 아주 강력하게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질 것이라고 하셨지요. 이전에 이 비유를 해석할 때 교회 안의 성도 중 알곡과 가라지가 있다고 하면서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해야 된다라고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죠. 밭이 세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알곡과 가라지는 교회 안의 성도를 구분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이 일은 세상에서 일어날 일입니다. 여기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교회 안에서만 일어나거나 교회와 기독교 안에서만 회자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온 인류의, 온 인류의 역사 속에, 즉 이 땅의 시 공간 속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오심의 영향은 교회 안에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미칩니다. 그러니 우리가 신앙하는 삶을 사는 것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져서는 안 되겠지요. 예수님의 오심과 부활로 변화된 우리는 예수님의 백성으로 공평과 정의 그리고 사랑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천국이 확장되고 세상을 변혁하지만 여전히 존재하는 악과 악인이 있는데 그 악과 악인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지를 알려주려는 의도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 의도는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판의 확실성입니다. 마지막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가 반드시 있을 것인데 그때에 죄가 심판당할 것이고 악이 응징되며 의로운 자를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하십니다. 불의를 심는 자는 멸망의 길로, 의를 심는 자는 생명의 길로 인도될 것이지요. 두 번째는 심판의 유보입니다. 씨를 뿌린 후에 시간이 지나면 알곡과 가라지가 같이 자랍니다. 하지만 그 가라지를 바로 뽑지 않으십니다. 이유는 알곡이 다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유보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지요. 이 땅에 악과 죄가 가득한데 하나님은 뭐 하시냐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면 어떻게 이 악을 그리고 악한 자를 그대로 두고 보실 수 있느냐고 항변하기도 합니다. 그 항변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답 중 하나는 심판이 유보되고 있다는 것이지요. 심판이 없는 것이 아니라 심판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거나 이 땅의 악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아니지요. 다만 유보하고 계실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심판의 때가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만 직접적인 심판이 유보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인내입니다. 심판이 유보될 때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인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랄 때 가라지가 보입니다. 그러면 그 가라지를 뽑고 싶고 잘라내고 싶은 유혹이 생기지요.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가라지를 잘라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라지와 함께 존재합니다. 옆에 가라지가 있지만 견디어야 합니다. 하지만 성도만 견디고 인내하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도 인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길이 참으십니다. 하나님도 악을 보시지만 견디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 인내의 바탕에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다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모르고 거부하는 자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심판이 유보될 때 성도가 가져야 할 마음은 인내이며 그 인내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악을 보면서 그리고 악인의 형통을 보면서 마음이 답답하고 힘든 적이 있지요. 그리고 더욱 거세지는 악을 보면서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두 알고 계시며 단지 심판을 유보하실 뿐이지 그 악을 그대로 가만히 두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인내합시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십시다. 결국 끝까지 인내하는 자가 승